자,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린이들의 든든한 투자 가이드 주린이보호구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1.3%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주린이보호구역 채널에서요, 여러분들께 좀 상당히 많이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 제가 뭐 2주 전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뭐 2주 전 영상, 2주 전 영상, 1일 전, 13일 전, 10일 전 계속 여러분들께 이제 이건 매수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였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뒤로 자, 주가의 상승이 이렇게 한번 크게 나왔다가 눌림목, 그리고 이제 또다시 여기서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제주반도체의 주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주반도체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제주반도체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었죠? 자, 여기 이렇게 갭자리가 한번 발생을 했었던 요 자리가 한번 있기 때문에 요 갭자리를 한번에 이제 메꿔주는 이런 모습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 갭자리를 왜 메꿔줘야 되는 거냐면은 어찌됐든 이제 요 갭자리라고 하는 거는 순간적으로 주가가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자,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지게 되는 자, 이런 주식의 움직임이 나와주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 갭자리라고 하는 게 굉장히 강력한 하나의 지금 매물대로 작용을 하면서 하나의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쭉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순간적으로 사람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한번 쭉 떨어졌을 때 지지라인을 테스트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갭자리까지는 주가가 한번 떨어졌다가 그대로 이제 아래 꼬리를 달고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거는 아, 여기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하나의 지지라인 그리고 매물대로 이제 시장에서 인정을 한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주반도체라는 회사는요, 여기서 이제 눌림목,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일단 요 제주반도체가 이제 이전에 막 주가가 어느 정도 막 하락이 나오려고 했었던 이런 모습들이 뭐가 있었냐면은, 자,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자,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라고 하는 이런 거대 두 기업이 우리나라의 시장을 모두 다 이제 수급을 싹쓸이를 하는 수급 블랙홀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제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300조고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550조인데 이 두 회사를 합하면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850조인데 이 두 회사를 동시에 주가를 끌어올렸으니 얼마나 많은 돈들이 저쪽으로 이동을 했겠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만 올라가는 시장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런 소부장 관련주들이 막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중소형 관련주 쪽에서는 수급이 오히려 빠져나가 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오늘 하루 동안에 조정을 어느 정도 꽤 크게 보여주면서 그 수급이 여러 회사들 중소형주로도 엄청나게 많이 분산이 됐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수급이 분산이 됨에 따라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제주반도체 같은 이런 회사들도 이제는 주가가 올라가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의 상승이 이제 어느 정도 좀 나와주는, 그러면서 반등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이 있던 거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제주반도체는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이제 또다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요 제주반도체라는 회사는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됐던 요 라인에서부터 이제 매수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다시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다 여러분들, 우상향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저점을 잡아볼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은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제주반도체는 어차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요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 회사 우리가 지금 저점 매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대신 그 전에 요즘 시장의 문제점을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좀 지적을 해드리고, 자 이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이 이렇습니다. 자, 최근에 코스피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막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렇죠? 다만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는 이렇게 확실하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만 주가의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백날 코스피, 코스닥이 올라간다라고 해도요, 소외되어 있는 이러한 지금 섹터에서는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이 시장에서 주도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섹터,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제대로 찾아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소외되어 있는 섹터에서는요 더 이상 매수를 좀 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이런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자, 드디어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이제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를 이제 공급을 해주는 이런 공급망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지난 2년 동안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이제 진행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최근에 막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력들의 매집이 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완전한 초입 구간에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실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뭘 가져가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자, 이게 이 회사의 여러분들 지금 실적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2023년, 24년까지는 계속 적자를 지속을 하고 있다가 2025년도부터는 흑자로 전환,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이 1년에 2배가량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 여러 가지 반도체 쪽에 대한 이런 수요의 증가와 지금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글로벌 빅테크들과의 자, 이런 추가적인 공급 계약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 게다가 2027년도부터 여러분들 용인의 SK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의 클러스터 공장이 완공이 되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이런 공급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25년도부터 흑자로 turnaround가 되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적자가 지속되어 있었던 회사가 흑자로 전환이 될 때는 그만큼 이 회사의 valuation 자체가 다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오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회사가 있다? 과거에 엔캠 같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삼성전자에 꾸준하게 이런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공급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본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우리가 당연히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 감사 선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럼 내가 지금 미리미리 이런 히든 종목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나도 정말 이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제가 촬영하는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 그냥 한번 딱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항상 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뭐 일시정지 누르고 그리고 뭐 전화번호 입력해서 여기다 문자 보내고 이런 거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영상 보시면서 편안하게 바로 저에게 이런 걸 요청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한번 누르고 전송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그러니까 클릭 딱 두 번만 하시면은 바로 저에게 이런 것들이 요청에 들어올 수 있게 제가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제 문자가 보낼 수 있는 창에 나오게 됐을 때 바로 이렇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자, 이제 바로 저에게 요청에 날라오고요. 그럼 제가 그 번호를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PC나 아니면 TV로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고 있어서 이런 링크 클릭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면요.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반도체라고 딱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010-6492-1704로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찾아놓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요 문자 버튼 딱 나왔을 때 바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 꼭 잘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제주반도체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제는 제주반도체가 자, 여기서 나와주고 있는 요 우상향 추세를 따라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제 제주반도체를 제가 왜 여기서 이제 강력하게 좀 매수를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자, 제주반도체가 어찌됐든 여기서 요런 식의 삼각수렴이 나와주면서 이제 형성됐었던 하나의 저항대가 20,050원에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걸 뚫었다라는 거는 이제 20,050원이 강한 하나의 또 지지라인이 될 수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아까 초반에 또 말씀드렸던 요 갭자리가 지금 20,800원에 있기 때문에 요 20,800원과 20,050원 이 두 라인 자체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대로 지금 딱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가 여러분들 23,050원에 있으면 솔직히 여기서 떨어져 봐야 이거 10%밖에 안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10%라는 게 물론 되게 많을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몰빵 매수를 진행을 하지 않고 분할 매수라고 하는 이런 투자의 방법을 우리가 생각을 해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분할 매수로서 이 종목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요, 주가가 떨어져 봐야 여기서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면 내가 이걸 분할 매수로서 만약에 2분할, 3분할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아무리 많이 떨어져 봐야 마이너스 5% 정도의 손실 안에서 이제 주가의 하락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5% 정도의 하락만 우리가 버티게 되면은 그대로 주가가 상승이 나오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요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 대략 한 3만원까지는 이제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주가의 흐름도 어떻게 갈 것이냐, 주가가 한번 더 떨어지면서 이렇게 눌림목을 주는 게 아니고 살짝씩 살짝씩 옆으로 이제 횡보를 보여주면서 조금 조금씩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줄 거고요. 그랬을 때는 우리가 요 라인에서 이제 1차 매수, 2차 매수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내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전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 제주반도체라는 회사 여러분들께서 이제 여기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는 데 있어서, 아, 그러면 내가 이 저점을 얼마로 이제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또 확실하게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요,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제주반도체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제주반도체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딱 올려놓고 있는데요. 요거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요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저에게 또 이 분석 자료 요청이 다 들어오게 되는 거고, 이 분석 자료 요청이 들어왔을 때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요, 이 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제주반도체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여러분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제주반도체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이 우림 PTS라는 종목을 보고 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림 PTS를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3.4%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이 우림 PTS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오늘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이 우림 PTS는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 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제가 실제 여러 이슈들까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자, 오늘 날짜 10월 13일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우림 PTS라는 종목을 저는 8시 47분에 여러분들께 이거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요, 지난주에 이제 금요일 10월 10일에 저희 텔레그램 방의 내용을 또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10월 10일 정확하게 보이실 건데, 제가 이때 보성파워텍이라는 종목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51분에 메시지를 보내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 보성파워텍을 우리가 한번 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보성파워텍 지난주 금요일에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이렇게 23%가 넘어가는 급등세를 보여줬었습니다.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왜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요. 자, 제가 이제 항상 이렇게 영상을 또 업로드를 할 때마다 제 영상도 시청해 주시고, 자, 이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제가 그런 걸 볼 때마다 너무나도 큰 힘이 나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제가 어떤 식으로 좀 도움을 드려볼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그래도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이 주식 쪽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텔레그램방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습니다. 요 VVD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딱 클릭을 하시면은요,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바로 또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요 링크 누르신 다음에 문자 전송하는 이런 화면이 나왔을 때 뭐 내용 입력하고 이런 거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내용이 입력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을 짜놓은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링크를 누르시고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은 자, 이제 저에게 텔레그램 방 이제 입장 요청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다 이제 확인을 해서요. 제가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이 링크 받아가셔서 이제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입장을 시켜드릴 거거든요. 자, 이제 보시게 되면은 또 텔레그램 방에 강하나님께서 3시 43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강하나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제가 실제 우리에게 이렇게 시청자분들 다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 나도 진짜 빨리 여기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요. 자, 이렇게 문자 전송 버튼이 나오게 되면은 바로 이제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되고, 자, 그랬을 때 제가 이분들께 모두 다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여기 텔레그램방에 잘 들어오셔서요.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